수화습관 문혁입니다. 네, 맛있다 배웠으면 맛없다도 배워야 되겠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단어는 맛없다입니다. 맛없다. 예, 맛있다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주먹을 이렇게 쥐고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없다는요, 그러면 맛있다 하고서 이거를 떨어뜨리세요. 힘없게 이렇게, 힘없게 이렇게, 예, 힘없게 떨어뜨리던가 아니면 정말 막, 이게 뭐야, 막 해서 막 욕이 나올 때, 그럴 때는 이게 뭐야, 먹으라고 준 거야. 예, 그래서 맛없다라는 수화를 많이 사용할 수 있을까요? 예. 우리 실제로, 예, 뭐 음식점에 갔는데 이거 진짜 맛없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엄마가 밥을 딱 주셨는데 이거 맛없잖아 안 먹어 할 수 있어요? <laughs> 똑같습니다. 네, 우리가 자주 사용하지 못하는 단어는, 예, 알아도 사용할 수 없는, 예, 예, 예. 맛있다는 많이 사용할 수 있는데 뭐 마음에 없어도 아, 진짜 맛없지만 그냥 맛있다라고 말해서, 그래서 맛있다라는 단어는 사용할 수 있지만 진짜로 막 맛없어 진짜 진짜 엉망이야 막 이런 단어를 이런 식으로 수화를 말을 구사할 수가 없는 상황이 거의 대부분이겠죠? 예. 웬만큼 성질이 더럽지 않으면, 예. 성격이 더럽지 않으면 이렇게 사용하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예. 맛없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배우긴 했지만 이렇게 강하게 쓸 수는 없다. 혼자 있을 때 쓰겠죠? 아니면 아주 친한 친구랑 누구 막 욕을 할 때 그때는 쓸 수 있겠지만 진짜로 실제로는 정말 많이 사용하지는 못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제 경험에 <laughs> 따르면. 그래서 맛있어요, 맛있어요는 거짓말 엄청 많이 하는데 맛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여기 음식점 간대, 저기 맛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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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그렇게 할 수는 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자연스러우신 게 더 낫겠죠? 훨씬 더 익숙하게 하는 게. 자, 그래서요, 맛 없다. 저는 그래서 힘을 빼고 그냥 떨어뜨리는 맛없다, 맛없어. 네, 맛없다. 맛없다랑 똑같은 단어로 사용하는 게 별로, 별로. 뭐 딱 별로라고 단어를 딱 쓴다고 하면 뭐라고 하실 분들이 많지만 그냥 농아인들 만나면 그냥 이렇게 써요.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코에다 대고 별로. 네, 별로. 네. <laughs> 네, 뭐 정식입니까? 뭐 정식, 그냥 실생활에 많이 쓰이는 단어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우선은 맛 없다, 맛 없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3분. 네. 쉽죠? 엄청 쉽죠? 네. 쏙쏙 들어오죠? 네, 쏙쏙 들어오죠. 네, 네. 수고하셨고요. 네, 하루 3분의 기적을 기억하시면서, 네, 그래서 열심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